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건 목사입니다. 예, 오늘은 그 방미를 했던 순방하고 돌아온 문재인 대통령과 바이든의 정상회담의 어떤 결과에 대해서 논평을 정리해보고자 하는데요. 이번에 그 방미는 사실상 우리나라에서도 외교의 최전선에서 수고를 했지만은 그러나 미국이 역시 세계적인 브레인들의 그 외교 전술이 역시 그 한국에 대해서 그 티케오를 시킨 그런 그 외교의 결과가 나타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시 말하면은 우리 보수주의 강화문과 기독교 그 하나님의 나라 민주주의를 또 미군 동맹을 중히 여기는 이런 그 기도가 이번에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다시금 사랑하셔서 돌이키지 않고 이 문 대통령의 발목을 다시금 잡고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친중 친북으로 다시금 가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런 그 족쇄를 잘 채운 어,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서, 서울 부산 그 시장 선거에 승리를 했던 그런 그 어떤 감격, 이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에 와닿는다. 그런 그 제이의 승리의 어떤 것이다 하는 것을 참으로 저는 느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김, 처음 출발할 때부터 미국에서 잘 그 다듬어지고 저, 어, 계획해졌던 것이 이 김정숙 초청 때부터 이 문 대통령에 대한 벌써 그 웅변적인 에, 그 배제시킨, 김정숙 여사를 배제시킨 여기서부터 어, 어떤 그 전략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 있었고요. 그리고 육이오 어, 전쟁 때에 중공군의 그 형역한 공을 세웠던 그 렐프 버켓이라고 하는 예비역 대령, 어, 이분을 내세워서 그 최고의 그 무공 훈장을 수여하는 것이 참 백미였는데 모든 것을 대변해주는 좋은 그런 그 광경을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요. 이것이야말로 다시는 중국으로 또 친중 친북으로 가서는 안 된다. 에, 박수를 치지 않을 수가 없고 피를 나누었고 우리를 도와주었던 것에 한국이 가장 감사를 한다. 이렇게까지 <laughs> 바이든이 그런 말을, 용어를 썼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그런 그 고마운 것에 대해서 미국이 어떤 혈맹이고 어떻게 우리를 피 흘려 도와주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것을 만천하에 저 중국, 북한 모든 세계에 이렇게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우, 우, 저 이제 친중 친북으로 계속 정책으로 나갔던 그 사람이 발걸음을 멈추게 만들고, 그리고 또 감사하고 어, 바이든을 향해서, 어, 미국을 향해서 감사하고 웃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그 상황 연출을 보여주었던 것이죠. 이 사진 한 장이 그런 것을 우리에게 잘 그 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을 한번 보십시오. 이 사진을 보면은 어, 이 문, 이렇게 훈장을 수여한 다음에 존경하는 마음으로 에, 그의 그 이제 그 후손들 모든 가족들뿐만 아니라 어, 이분들을 이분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무릎을 이 바이든은 이 무릎을 아주 어, 이제 그 에, 미국에서 그 하고 있는 에, 그 행동으로 무릎을 딱 꿇고 어, 기도하는 그 죄송하다 할 때 에, 흑인 그 문제로 해가지고 전국에서 이 무릎 꿇던 거 그런 모습을 딱 취하지 않았습니까? 어, 이런 때에 에, 이제 문 대통령은 이제 무릎을 잘 보십시오. 한쪽 무릎을 꿇을까 말까 이렇게 이제 하고 있으면서 얼굴은 어, 웃지 않을 수가 없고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고 또 감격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또 손을 어, 이 버켓 어, 이 구십사 세 이 노, 어, 이 장노 그 병사에게 이렇게 이제 감사 인사로 손을 이렇게 다정하게 이제 얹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이런 것을 볼 때 이번 회담의 하이라이트에서 너무도 어, 이제 그 어색하면서도 에, 어울리지 않는 에, 그런 그, 것들이 참 이렇게 해야 될지 저렇게 해야 될지 에, 그런 그 우왕좌왕하는 가운데 우왕좌왕하는 가운데서 어, 이렇게 이제 문 대통령은 샌드위치가 돼가지고 아, 이제 중간에 서 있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어, 돌아오라, 돌아오라. 만천하에 이런 어떤 약속이라도 하고 쐐기라도 박는 그런 이제 형태가 되어졌다. 이렇게 에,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진이 그런 것을 잘 대변해 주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 외에 많은 여러 가지가 바로 이런 어떤 것들을, 이런 모습을 연출해 보여줬는데요. 뭐 탈원전 정책의, 정책에 대해서도 어, 우리는 어, 탈원전해서 어, 원전을 없는 없애는데 전 세계에 그 수출하는데도 어, 같이 하자 뭐 이런 것도 이렇게 참 그것도 어, 이제 볼썽사나운 어떤 것이죠. 또 그리고 뭐 어, 이제 에, 그 문재인 백신 줄 것, 어, 그렇게 해서 바람을 잡았지만은 스와핑해서 이번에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해결하려고 했지만은 어, 그렇게 되어지지 않았다는 것. 아, 자, 이런 거. 그리고 어, 남북 그 하노이 회담과 남북 합의서 어, 이런 것에 대해서도 인정을 하는 듯 하지만은 어, 그러나 어, 그 북한 에, 이제 비핵화, 어, 음, 이 한, 한반도 비핵화가 아니라 북한 비핵화라는 것을 에, 분명히 또 밝힌 이런 것도 참 이, 이것도 아주 그 딜레마 속에 빠져 있는 문 대통령의 모습이고요. 에, 그리고 이제 뭐, 어, 이, 예, 쿼드 이제 참여 논의 이런 것도 에, 이 한, 한 중국과 미국과의 이 첨예한 대립 관계 속에서 참여는 못한다 하지만은 에, 이 문정부 어, 기대를 우리는 접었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또 대만에 대해서 어, 그렇게 그, 어, 확실하게 또 어, 이, 이 줄에 서야 된다고 하는 신호를 보여주었던 아, 그런 것도 있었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다음 사진을 보면은 또 하나가 사진 하나만 더 보도록 합니다. 예, 보십시오. 이 사진을 보면 이 사진을 보면 보아도 정말 정말 이게 그 참 웃어야 될지, 바이든은 정말 그 어, 이제 세 사람을 기업가 세 사람을 세워 가지고 어, 네 사람을 세워 가지고 아주 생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주 세 번이나 하면서 아주 어, 그 대통령의 그 파안대소 너무 좋아하고 어, 이번에 성공했다. 에, 트럼프의 그 이제 눌려있던 어, 이 모든 것을 만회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어졌다. 일자리 같은 거를 사십사조를 사십사조라고 하는 그 어마어마한 큰 돈을 어, 그 협력 이제 경제를 약속을 어, 갖다 줄 수 어, 받게 되었지요. 그런데 문 대통령은 그 사십사조를 퍼주며 갖다 주면서 동시에 에, 이 에, 그 백신은 오십오만 명 미군과 어, 우리 한국군 어, 합쳐가지고 오십오만 명의 분만 에, 화이자 어, 이런 것들을 주고 또 뭐 앞으로 어, 그런 것을 생산할 수 있는 원액을 어떻게 주어서 또 할 수 있겠다. 그런데 그것은 어, 앞으로 주어봐야 되는 것이고 얼마만큼 개발이 빨리 될지.
에, 그런데 확실한 것은 오십오만 명 이렇게 해서 한미연합 훈련을 대비하기 위한 또 이런 전략을 그 속에 집어넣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 이 모든 이제 언론에서 말하기를 이것은 킹, 그 킹크랩, 에, 이 킹크랩 사십사조 원짜리를 에, 크랩 케이크 오찬이다. 사십오, 사십사조짜리 어, 점심 대접을 받았다. 어, 점심 돈을 주고 한 끼를 먹었다. 어, 이것도 어, 중국에 가서 혼밥 혼밥 하도 이런 그 말이 많았기 때문에 어, 이번에 뭐 서가, 서가 그 총리에 비해서 어, 조금 더 내가 대접을 더 받았다 하는 상징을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최고의 순방 최고의 회담 해서 이 킹크랩을 햄버거 대신 이렇게 대접을 받았다는 거예요. 사십사조를 주고 받았다는 것이죠. 정부가 그토록 가기 전에 목소리를 높였던 백신 스와프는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끝났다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 그 애국 어, 모든 어, 성도들 그리고 이 보수 어, 극우라고 하면서도 이렇게 기도하면서 어, 눈 어, 겨울 어, 여름을 지나고 눈, 어, 눈과 비바람을 어, 맞아가면서 이토록 기도했던 모든 것들이 이렇게 지금 이제는 어, 더 이상 어, 친중 친북으로 가지 않고 어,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어, 미국이라고 하는 어, 나라에서 다시금 혈맹으로 손을 잡고 어, 또 해양으로 우리가 나갈 수 있도록 어, 더 전진할 수 있는 에, 한미 동맹 혈맹으로 더 나갈 수 있는 그런 그 어떤 계기를 마련해 주었다. 이런 점에서 어, 하나님께서 어, 우리를 더욱더 좋은 길로 앞으로 인도해 주시고 응답해 주고 계신다 하는 사실에 감사하고 어, 감격하는 것입니다. 아, 이까지 정치해서 감사합니다.